오늘 제가 뭐 가진 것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 부부 거지가 더럽고 낡은 옷을 입고 춥고 배고픈 가운데 아무 희망 없이 길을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가다가 어느 식당 앞에서 고기 끓이는 냄새에 발을 멈추고 서서 냄새를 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본 식당 아주머니가 좀 들어오라고 해가지고 국밥을 뜨뜻한 맛있는 국밥을 한 그릇씩 퍼서 먹으라고 줬어요. 그리고 이 거지들이 물론 정신없이 먹었지요. 너무 많이 퍼져가지고 먹다 좀 남겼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거지가 먹다 남긴 그 국밥을 주인 아주머니가 드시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거지 부부가 나의 부모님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는 우리 아버지가 술만 취하면은 늘 그때 그 식당 아주머니는 참 천사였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제 제 소개는 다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분이 이렇다 보니까 세상에 어디 가도 사람 대접을 못 받고 살았지요. 주 예수여, 어릴 때는 이제 초등학교 다닐 무렵에는 제가 이 딸만 놓고 아들은 제 혼자인데 초등학교 갈 때에 옛날 아들은 딴 동네 낯선 놈 나타나면 무조건 때리고 봅니다. 요즘 아들 잘 안 가는데 많이 맞았습니다. 근데 때리가지고 운다고 입을 벌리고 우니까 입에다 모래하고 자갈 채워버려가지고 막 기절해버리고 어디 가도 인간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신분이 그러하면은 이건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그 생계를 위해서 어린 나이에 공장에 일하러 갔는데 그 다른 부서에서 아 하나 좀 빌려달라고 그러니까 장호보이 야 데리고 가라 그러니까 그 사람 말이 이 멍청하고 어리한 놈 말고 좀 똘똘한 놈 빌려달라고 그 정도로 사람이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도 장로교회에 그 좀 열심히 다니고 있었어요. 어릴 때부터 모태신앙입니다. 근데 이제 한 번은 중학생 나이쯤 될 때에 <coughs> 짝사랑하는 어떤 여학생 집에 가게 됐는데 걔 어머니가 나를 보고 야, 너 아버지 뭐 그런 사람이 다 있어. 맨날 술만 퍼마시고 욕하고 참 사람 못 살겠더라. 너도 너 아버지하고 똑같지. 그런 소리 하는데 나는 아무리 들어도 너무 기분 나빠서 나는 우리 아버지하고 다른데요. 그랬죠. 그러니까 다르게 뭐 달라. 그 애비 그 아들이지. 그러니까 이건 어디 가도 인간이 안 돼요. 근데 이제 그것도 그럴 만한 것은 우리 아버지가 그때 수박 장사를 할 때 옛날 수박은 칼로 삼각형 딱 뚫어가지고 안에를 보고 잘 익었다 덜 익었다 이런 평가를 했어요. 근데 그 사러 온 아줌마가 이게 덜 익었든지 잘 익었든지 이게 너무 익었든지 덜 익었든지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이야기하면 그 머리에 딱 대고 깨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하니까 장사가 됩니까? <laughs> 주 예수. 그러니까 이제 참 뭐 삶이 그러니까 결혼은 후에도 했는데 결혼도 못할 줄 알았어요. 나도 사람인지라 잘생긴 여학생 보면 참 마음에 들었는데 감히 내 주제에 어떻게 접근을 하겠습니까? 그런데 말 못하는데 어쩌다 우리 아내를 만나서 지금 참 결혼했는데, 그래 아이 둘 낳고 이래서 할 때 애들 어릴 때 경기도 오산에 일감이 있다고 가게 됐는데 대구에서 완행열차를 타고 올라가면은 대전쯤 가면은 이제 점심때 가까이 되면은 호두과자 팔고 김밥 팔고 하는데 애들이 어린 나이에 그 남 사먹는 거 보고 막 먹고 싶어가지고 쳐다보고 보지 마라. 너가 쳐다보면은 그 사람 목에 안 넘어간다. 너는 조상 잘못 만나가 김밥 하나 먹을 자격도 없다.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삶을 늘 사는데 그때 내 직업이 이제 또 이제 교회에서 이제 교회 부설 유치원도 있고 하니까 그 운전했어요. 근데 한 번은 이제 나는 운전수니까 이제 호칭은 집사고 사무실에 있고, 이 할배 목사님은 이제 유치원 원장이니까 그 사무실에 나와 있고, 또 내가 주일학교 때 가르치던 그 무심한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신학교 들어가니까 이건 호칭이 달라졌습니다. 전도사. 그래가지고 가하고 세 명이 있는데 목사님 점심때가 되니까 야 우리 오늘 라면 끓여 먹자. 그러니까 짬이 요놈이 짬이 되니까 이제 라면 끓여 딱 나가니까 전도사 말고 장집사가 가서 라면 끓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 이 DNA 속에는 계급의식이 확 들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삶 속에서 내가 그 한 교회 목사님 밑에서 한 30년 생활했는데 목사님 설교가 성경에서 나온다는 자체를 몰랐어요. 여러분 혹시 모르는 분 계실까봐 내가 오늘 말씀드립니다. 여러 목사들의 설교는 성경에서 나옵니다. 오늘 새롭게 하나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부르는 모든 찬송가 성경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메시지 성경에서 나왔습니다. 우리 믿는 모든 것이 성경을 빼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 다 나왔어요. 무슨 천주교, 무슨 감리교, 침례교 뭐 많은 교파가 있어도 다 성경에서 나왔습니다. 다른 것은 그들이 보는 색깔을 달리하기 때문에 그렇죠. 물론 뭐 옳고 그른 건 나중에 생각하지만은 기본이 성경입니다. 이것을 늦게 알았어요. 근데 그때 그 목사님 설교를 한 30년 들어도 무슨 설교를 했는지 남는 게 한 개도 없어요. 천당 위에 가는지도 몰라. 그런데 하나 기억에 남는 것은 그분이 간증을 한 게 기억에 남는데 대구 파티마 병원 앞에 무단횡단을 하다가 경찰한테 잡혔는데 아무개 교회 목사를 함께 보내주더라. 이 간증이 기억에 남아. 아, 이 쪽팔리게 왜 그걸 간증하는가 몰라.
그만 남고 이분 설교를 시작하면은 사모님은 아예 입을 회 벌리고 침을 질질 흘리면서 자뿌리고 평생 기억이 내 며칠 전에 여동생이 온 걸 나 그 목사님 설교 한 30년 들어도 남는 게 한 게 없는데 너는 어때? 나도 없는데 이래요. 캄캄한 거죠. 그래서 한날은 내가 어차피 내 삶이 이렇게 비참한데 그때 무슨 생각이 났냐면은 어릴 때 주일학교 다닐 때 크리스마스 연극인 생각이 나. 무슨 얘기냐면 아이가 예수님 만나가지고 예수님 오늘 저녁에 우리 집에 오세요. 가지. 아주 맛있는 음식 해놓고 예수님 오시면 드리도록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꼭 약속하세요. 그럼 가고 말고 내가 꼭 약속하지. 근데 그날 밤에 애가 밤새도록 기다렸는데 예수님 안 온 거예요. 근데 한밤중 돼가지고 놓고 똑똑 누가 오긴 와서 아유 예수님 오신가 보다 지금 문을 여니까 예수님이 아니고 아주 더럽고 추한 거지가 와가지고 배고파 죽겠는데 밥 좀 뭐 음식 있으면 좀 주세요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재수없게 예수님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이 거지가 와가지고 밥 달라고 간다고 내쫓아보고 문 팍 닫아붙단 말이야. 근데 그 이튿날 예수님 만나가지고 아 예수님 어제 밤새도록 기다렸는데 안 왔는데 왜 약속 어기있어요? 내가 갔지. 갔는데 네가 막 내 조금 문 쳐닫아보더라. 근데 성경에 그 말이 있어요. 내가 목마를 때에 너가 마실 거 주었느냐? 내가 배고플 때에 먹을 거 주었느냐? 내가 헐벗었을 때에 입을 거 주었느냐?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했느냐? 내가 병들었을 때에 너가 병문안 왔느냐? 내가 옥에 갇혔을 때에 너가 면회 한번 왔느냐? 이 말을 했어요. 성경에 있어요. 딱 요렇게는 안 했지. 지금 알기 쉬우라고 그랬지. 그런데 그럼 언제 예수님 옥에 갇히고 병들고 했습니까? 아니야. 너희 형제 중에 가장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고 그렇게 안 한 것이 내게 안 한 것이다. 이 말이 기억이 나더라고.
아멘.
그래서 한 날은 내가 이래 마음에도 없는 내 그 교회는 예수님이 없는 거야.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근데 거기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한 날은 집사람하고 애들 보고 야 오늘은 예배당 안 간다. 그 딴 데로 간다. 따라와. 애비가 원칸 돈키호테 같으니까 뭐 어디로 가시나니까 물을 수도 없어. 그냥 따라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내 사는 곳에서 경대 정문과 동대구 시장 사이에 군인 아파트가 있었고 거기 철조망으로 담장을 쳤는데 경사지에 철조망 밑에 누가 무허가로 합판 갖다가 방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전세 100만 원 나가 내 형편에 딱 맞는 전세짜리가 있더라고. 그걸 그때가 사는데 방은 판자로 만들어 놨는데 비가 오면 그 물길이야. 그러니까 이제 땅바닥에 물이 들어와가지고 물길이 돼보고 부엌에 수도꼭지는 박아놨는데 바닥에 세면을 안 해가지고 우리 집사람 설거지 하면은 지렁이가 엄청 올라왔어요. 그게.
이제 거기 살고 있었는데, 자, 내 꼬라지도 이렇고 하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지금 거지 모양으로 어디 계시단 말인가? 그럼 내가 그걸 찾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내 어린 기억을 생각하면은 신도극장과 제 칠성시장 그쪽에 가보면은 능마주의 양아치 거지들이 그 다리 밑에 많이 살았어요. 그래 한번 가볼 생각이 있어. 그러니까 애들하고 들고 따라갔지. 그 한참 걸었잖아. 가보니까 없어. 시대가 바뀌었어요. 이제 거지가 없더라고. 그러니까 칠성시장에도 없다. 그럼 이왕 나왔으니까 조금 더 옆으로 가보자. <clears throat> 경대교까지 가봤어. 거기도 없어. 그래 이왕 나왔으니까 조금만 더 가자. 도청교까지 갔어. 거기도 없어. 아, 너무 힘든데 애들은 이제 뭐 왜 이래 고생시킵니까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어. 우리 집사람도 마찬가지고 그런 말 했다가 바로 죽으니까. 그래가지고 무조건 따라오는 거야. 아, 그러다 보니 너무 오래 걸었고 배도 고프고 딱 한 군데 나는 이제 한 군데만 더 가고 성북교까지 가보고 없으면 이제 나는 집으로 복귀하리라. 아, 거기 가보니까 누가 계시던 흔적이 있더라고. 그래, 아, 여기 사람이 있었던 흔적이 있네. 그러면 이제 기다리면 주인이 올 것 같다. 그래서 한참 기다렸는데 여러분 다리 위에 모습과 다리 밑에는 달라요. 그 초봄에 바람이 얼마나 몰아치든지 막 엄청 추워 다리 밑에. 그리고 다리 위에는 사람이 있지만 다리 밑에는 무슨 일이 나도 몰라 사람들이. 근데 거기서 한참 기다리니까 아, 진짜 주인이 다리 위에서 내려오시는데 마침 하늘에서 갓 내려오신 산신령 같기도 하고 무덤을 열고 금방 나온 것도 같아. 머리와 수염은 산발이 됐고 옷은 막 낡고 떨어지고 해가 막 추우니까 덕지덕지 걸쳤는데 옷이 때 묻은 걸 도가 넘어서 보면 그 다음 뭐 해야 되냐 합니까? 가죽이 돼버려. 반질반질하게. 근데 제일 걱정은 그러니까 비틀비틀 내려오는데 한쪽 손에는 막걸리병 한 개 들고 다리를 저미서 내려오는 거야. 당장은 걱정이 딱 된 게, 야, 나 젊은 아내와 어린 아이들 이거 공격을 받으면 어떻게 할까? 다리 밑에 아무도 보는 사람도 없는데. 그러면 당신 아들 데리고 좀 안전한 거리에 떨어져가지고 보고 있으라. 내가 같이 가까이 가서 접근해 보겠다. 그러니까 내가 다가갔지요. 내가 용기를 내 다가갔더니 어머니 거지가 겁을 내더라고. 그러니까 만나가지고 왜다 이래 거지꼴이 됐느냐고. 집이 어디며 어떻게 가족은 어떻게 물으니까 대답을 안 하는 거야. 아이고 이건 말 못하는 벙어리 거지인가 보다. 근데 계속 말을 했지. 그러니까 이 사람 내 얼굴도 안 보고 뒤로 돌아가 있더라고. 여러 이야기라도 안 듣더니 나중에 나도 어릴 때 고생 많이 했습니다. 밥바가지 들고 밥도 얻어먹고 살 집이 없어가 행상료 넣는 꽃집에도 들어가 살고 지금 사는 꼬라지도 거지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나와 같은 사람이 혹 있는가 싶어가 나와 봐십니다. 그래 여러 소리 하니까 씩 돌아보더니만 또 고생 많이 했네. 아, 이 거지가 말을 하는 거야. 그래가 이제 그때부터 이야기하는데 네, 당신 보니까 몸도 괜찮은데 이래 술만 먹고 이러면 몸이 더 나빠지는데 밥을 좀 얻어먹고 살아야지 이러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그건 맞는데 밥을 얻어먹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꼬라지로 식당에 가 밥을 달라고 하면 밥을 못 준다는 거야. 손님 다 도망가 보니까. 그리고 그 소털 떨어버리 맞아. 사람이 막걸리병 한 개 줘가지고 보내버리는 게 제일 낫지.
그 사람 그래서 하는데 그러면 밥을 먹어본 적이 언제나 그러니까 먹어본 기억도 없어. 뜨신 밥을 먹어본 기억이 없어. 그럼 당신 지금 고향이 어디냐? 김천이라 하대. 성과 이름을 물은 대신 이름은 까먹고 성은 김간데 고향은 김천이고. 근데 이분이 부모님 밑에 있다가 계모 밑에 있는데 이제 부모님 돌아가시고 거기서 그만 막 죽지 못해가 이제 집 나와가지고 수십 년 된 거야. 그러니까 돌아갈 곳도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보시오, 옛말에 입은 거지는 얻어먹고 벗은 거지는 못 얻어먹는다는 속담이 있는데 당신 그래도 세수라도 좀 하고 옷이라도 좀 더럽지만 떨어져서 빨아입고 이러면 밥 얻어먹기 훨씬 나을 텐데 그래야지 왜 이랬냐 그러니까 자기도 그거 아는데 보시다시피 그때 겨울을 지내가지고 갈수기에 칠성시장에서 내려오는 그 수채물이야, 똥물. 그게 세수하면 얼굴 더 배된다는 거야. 그럼 말이 맞는 거야, 내가 아무리 들어봐도. 그러면은 또 방법이 있는데 칠성시장에 가면은 이 노출된 공용수도가 있다고. 그러니까 거기 가면은 세수도 좀 하고 빨래도 좀 할 수 있을 텐데 그래 하지 하니까 그것도 생각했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 가면은 자기가 나타나면 아줌마들이 놀래가 기겁을 하고 도망가 본다는 거야. 그러니까 민폐를 끼치니까 그것도 못 한다는 거야. 그 참 그 말도 맞는 거야. 양심은 있어, 거지가. 그래 이제 그래가 자기는 이제 머리를 썼는데 언젠가 날이 다시 지고 비가 좀 내리면은 또랑 상류로 올라가가지고 마음 먹고 이제 목욕도 좀 하고 옷도 빨라고 비누 얻어놨다 하더라고. 아, 그건 생각이 옳은 거야. 근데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분이 예수님인데 내가 이 다리 밑에 계신 예수님을 뜨신 음식을 먹어본 적이 기억이 없다는데 오늘 내가 뜨신 음식을 한번 먹여드릴 부담이 있어. 근데 방법을 찾았지. 당신 말이야, 내가 오늘 당신 뜨신 음식을 한번 먹일 생각이 있다. 근데 여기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야 된다. 어디 가보면 주소도 없는 놈 어디 가 찾노 그걸. 그래 어디 가면 안 되고 여기 꼭 있어야 된다고. 그래 약속하지. 약속한다는 거예요. 그래가 아들도 그때쯤 되니까 정신태 지나가 배가 고프고 그래 약속해놓고 기분이 좋아. 이제 예수님께 뜨신 음식을 한번 구해 먹일 생각을 하니까 너무 기분 좋아. 그 다리 위에 올라오는데 그날따라 일요일입니까? 교회 안 가고 거기 갔으니까 다 가게 문 닫고 장사를 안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올라와 보니까 상공단 입구 쪽으로 향해서 걸어가 봤지. 다리 건너서 어느 집이라도 하나 있으면 뭐 밥은 하나 구할 수 있을 테니까 가보니까 가다 보니 마침 짜장면집이 하나 열어놨더라고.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배고프니 애들하고 집사람 먹으라 하고 짜장면 그 사장님 보고 아줌마 저 짬뽕 꽃배기로 두 그릇을 국물 뜨끈뜨끈하게 해가지고 많이 부어가지고 배달을 가야 되는데 아줌마 도저히 못 찾는 곳이니까 내가 철가방을 내게 맡겨주시면 내가 배달 갔다 오겠다고. 이 이상한 소리 하니까 이 사람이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믿을까봐 내가 여기 식비 선물로 드리고 신분증 주민등록증까지 드리고 여기 내가 꼭 갔다 와야 되니까 아줌마 내한테 하여튼 믿고 철가방을 맡겨달라고. 그러니까 마지못해 그거 믿고 와야 본전 아닙니까 지금. 그래가지고 참 그래 음식 두 그릇 담아가지고 들고 나오는데 너무 기뻐. 내 일생에 예수님께 뜨신 음식을 한번 먹여드린다. 얼마나 기쁩니까? 발이 땅에 닿질 않아. 거질로 이 철가방을 들고 뛰는데 문제는 이제 제자리 가만히 있었는데 어디 가보면 어디 찾노? 달려가 보니까 그대로 있더라고. 고맙게. 그래가 둘이 그걸 먹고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이제 먹는 거는 한 끼 먹여드렸는데 그 다음에 세수 목욕을 좀 한번 시켜야 되는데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걸 들고 목욕탕에 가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머리를 써보니까 우리 집에 가서 목욕을 시키면 되겠는 거야. 그래 내가 당신 우리 집에 들고 가가지고 목욕을 시켜줄 테니까 내 따라가자. 이렇게 갈라가자. 그러면 이번에도 도망가면 안 된다. 요 가만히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빨리 가가 내가 가족들 찾아올 테니까 요 기다리고 있어라. 우리 있겠다 하대. 그러니까 빨리 쫓아가서 철가방 반납하고 가족 찾아가 뛰어라 뛰어 빨리 와. 지금 예수님 목욕시키러 가야 된다. 이래가지고 그 자리에 앉아있더라고. 그러니까 그분을 모시고 마누라하고 아둘하고 거지하고 5명이 집을 향해 걸어오는데 그때 기분은요. 해가 이제 석양에 이래 기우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 주님과 함께 가는 그 걸음이야. 그래가 이제 한참 걸어오다가 아파트 뒤를 오니까 이분이 하는 말이 아파트 사십니까? 아니 가보면 안다 따라오라. 이래가지고 계속 집에까지 들고 와가지고 이제 방법이 있어야 되잖아. 그래 집사람하고 아 보고는 너 방에 들어가가지고 꼼짝 말고 여기 들어 앉아있어라. 그럼 문 닫아놓고 밖에서 이제 물 떼어가지고 씻기고 내 옷을 갈아입히고 그래하고 이제 속옷부터 겉옷까지 다 갈아입히고 자기 입던 옷은 이제 요 빨아놓을 테니까 나중에 시간 나면 지나갈 때 찾아가라. 그래 이 너무 들어와 못 입는다는 거예요. 그 거지가 못 입는다 하면 그건 뭐 이제 끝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폐기하고 그러면 내가 당신 계속 같이 살 수는 없는데 내가 이제 보내줘야 되는데 여기서 당신 집을 못 찾아가니까 아주 유명한 곳 경대 정문까지 들고 가서 거기서 내가 당신 놔주겠다. 그래 그까지 들고 가서 이제 보내주게 되는데 내가 가진 건 없는데 당신을 줄 것이 딱 하나 있는데 이것도 낡았지만 그때 이런 작은 성경책을 내가 항상 들고 보던 게 있어요. 내겐 가장 귀한 건 그밖에 없어. 돈은 없고. 이것을 내가 당신 줄 테니까 내가 생각나거든 이 성경이나 읽어라. 좋거든. 글을 못 읽는다는 거야. 아, 글을 못 읽으면 딴 사람 보고 읽으라 하고 들으라. 그렇게 들리고 보냈다고. 그리고 끝에 한 말이 당신 지금 당신이 제일 밑바닥인 것 같고 거진데 내가 시킨 대로 살아라. 앞으로 당신 살다가 뭐 해가지고 한 100원이라도 생기면은 네 50원 먹고 나머지 니보다 불쌍한 사람 50원 사용해라. 그게 인생 사는 기분이다. 그러니까 그래 하겠다. 그리고 헤어지고 끝났습니다. 오늘 여기까지.